소금 여기에 두면 이상하게 돈이 들어옵니다. 요즘 돈이 손에 안 잡히시나요? 들어오는 것보다 나가는 게 더 많은 것 같고 저축하려고 해도 어디선가 자꾸 새어나가는 느낌. 혹시 이런 고민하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제가 알려드릴 방법 꼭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예로부터 우리 조상님들이 대대로 전해 내려온 지혜가 있습니다. 바로 소금을 집안 특정 위치에 두면 재물운이 올라온다는 사실. 실제로 수천 가구를 방문하며 풍수 상담을 해온 전문가들의 말에 따르면 부유한 집일수록 소금을 특정한 장소에 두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옛날부터 소금이 집안의 금전운을 좌우한다는 걸 넉넉하게 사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알고 실천해 온 거죠. 그런데 아무 곳에나 두면 안 됩니다. 잘못 놓으면 오히려 집안에 좋지 않은 기운이 가득 차고 소중한 가족의 금전운까지 빠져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소금을 집안 어디에 두어야 재물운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지 그 구체적인 방법을 여러분 상황에 맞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여러분 가정의 금전 흐름이 좋아지고 재물복이 가득하시길 바랍니다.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부자들은 물론 일이 잘 풀리는 집들이 왜 집안에 소금을 둘까요? 우리가 사는 집이나 공간에 재물이 잘 돌아오는 이유는 그 집에 흐르는 기운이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기운을 잘 순환시키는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소금입니다. 소금은 양의 기운을 지닌 결정체이자 정화의 상징입니다. 집안에 불필요한 나쁜 기운을 몰아내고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역할을 하죠. 양의 기운은 활력, 번영, 재물 등을 상징하는 에너지입니다. 집안의 활기를 불어넣고 재물운의 흐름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런데 소금은 바로 이 양의 기운의 결정체로 존재하기 때문에 특별한 존재로 여겨지는 것입니다. 집안에 나쁜 기운이 쌓이면 재물운은 떨어지고 일이 잘 풀리지 않게 됩니다. 이때 소금은 집안의 에너지를 정화하고 새로운 기운을 불러들여 재물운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장례식장에 다녀온 후 소금을 뿌리며 정화하는 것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시죠? 이는 우리도 모르는 나쁜 기운이나 액운이 붙었을 수 있기 때문에 소금을 몸에 뿌려 그 기운을 정화하고 가족들에게 끼치는 해를 막기 위함입니다. 소금이 정화와 보호의 상징으로 여겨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소금은 단지 재물운을 불러오는 도구일 뿐만 아니라 액운을 막아주는 역할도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소금은 집안에서 그냥 아무데나 두기보다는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 그 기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잘못된 위치에 두면 오히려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반드시 올바른 방법을 알고 계셔야 합니다. 먼저 풍수적으로 가장 좋은 선택은 도자기나 항아리 같은 흙으로 빚은 그릇입니다. 왜 하필 흙으로 만든 그릇일까요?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흙은 땅의 기운을 품고 있고 불은 정화의 힘을 지닙니다. 여기에 사람의 손길이 더해지면서 도자기는 단순한 그릇을 넘어선 자연과 인간의 조화 그 자체가 됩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양기를 머금은 흙을 사람의 정성과 집중으로 빚어내고 불의 힘으로 완성한 그릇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단지나 항아리 같은 도자기는 하늘, 땅, 사람의 기운이 모두 어우러져 있는 상징적인 물건입니다. 이런 곳에 소금을 담아두면 집안으로 스며들 수 있는 음의 기운을 효과적으로 막아주고 공간의 기운을 정화시켜 줍니다. 하지만 유리나 금속은 인위적이고 차가운 기운을 띠기 때문에 자연의 흐름을 따르는 풍수 관점에서는 도자기에 비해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소금을 담을 그릇을 고를 때 가장 먼저 궁금해 하시는 게 있습니다. 바로 소금 담는 그릇의 가격입니다. 비싼 걸 써야 효과가 있는 거 아닌가요? 하시는데요. 꼭 그렇지 않습니다. 너무 비싸고 화려한 그릇일 필요는 없습니다. 내 생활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단단하고 기운이 잘 깃들 수 있는 그릇이면 충분합니다. 마음에 드는 단지를 골라 정성껏 소금을 담는 그 과정 자체가 이미 재물운이 높아질 수 있는 행동입니다. 그릇의 크기도 고민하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소금을 담는 용도라면 오히려 너무 커서 공간을 차지하거나 관리가 어려운 그릇보다는 작아도 정갈한 크기가 훨씬 더 좋습니다. 크기가 클수록 더 많은 소금을 채워야 하고 그만큼 자주 교체해줘야 하는 부담도 커지기 때문입니다. 도자기 단지나 항아리를 따로 준비해야 할까 의문이 드실 수 있는데요. 도자기 그릇이 가장 이상적이긴 하지만 상황에 따라서는 집안에 있는 물건을 활용해도 충분히 좋은 기운을 담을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의외로 쉽고 간편한 대안이 바로 일회용 종이컵입니다. 종이컵은 단순히 편리한 도구일 뿐만 아니라 풍수적으로도 좋은 성질을 지니고 있습니다.
종이란 결국 나무에서 온 재료입니다. 나무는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하는 기운을 갖고 있기에 재물운의 번성에도 좋은 영향을 줍니다. 자연에서 유래한 그 본질 덕분에 플라스틱이나 금속보다 훨씬 더 부드럽고 생기 있는 기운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급하게 소금을 담아야 하거나 마땅한 그릇이 없을 때는 종이컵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소금 단지 하나 구하려고 무리할 필요 없이 지금 당장 집안에 있는 종이컵 하나만으로도 충분히 금전운을 부르는 소금을 담으면 됩니다. 다만 일회용 종이컵을 사용할 때는 너무 얇거나 흐물흐물한 것보다는 약간 튼튼하고 안정감 있는 것을 고르는 게 좋고, 금전운을 위해 두는 것이라면 깨끗하고 정돈된 느낌이 들 수 있도록 신경을 써주는 것도 꼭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소금의 종류입니다. 많은 분들이 물어보시는 부분인데요. 풍수에서는 단순히 아무 소금이나 쓰기보다는 자연의 기운이 살아있는 소금, 즉 천일염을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봅니다. 천일염은 바닷물을 가둔 뒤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햇빛과 바람을 받아 자연스럽게 결정된 소금입니다. 이 과정 속에서 하늘의 양기, 바다의 생기, 그리고 자연의 흐름이 그대로 녹아들게 됩니다. 만약 천일염을 구하기 어렵다면 핑크솔트 같은 고급 소금도 괜찮은 대안이 됩니다. 히말라야 암염과 같은 고급 소금들은 오랜 세월 땅속에 쌓인 자연 에너지를 품고 있어 풍수적으로도 좋은 기운을 불러들이는데 도움이 됩니다. 왜 소금의 종류에도 신경을 쓰는 걸까요? 그 이유는 바로 소금이 재물운과 정화를 동시에 상징하기 때문입니다. 예로부터 소금은 부정한 기운을 막고 공간의 흐름을 맑게 해주는 역할을 해왔습니다. 그런 만큼 소금 자체의 품질이 곧 그 기운의 세기를 좌우한다고 여기는 것입니다. 따라서 집안에 소금을 둘 땐 아무 소금이나 툭툭 넣는 것보다는 자연에서 온 힘을 고스란히 간직한 좋은 소금을 정성스럽게 담아두는 것이 돈복을 부르기 위한 첫걸음입니다. 요즘은 소금을 담는 단지도 종류가 정말 다양해졌습니다. 전통적인 도자기 항아리부터 현대적인 디자인의 단지까지 크기나 색감, 심지어 뚜껑 유무까지 선택지가 참 많습니다. 어떤 걸 골라야 할까 고민될 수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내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풍수에서 중요한 것은 기운이 머무를 수 있는 그릇인데 내 손이 가고 눈길이 가는 그릇은 결국 나와 궁합이 맞는 그릇일 확률이 높습니다.
다만 뚜껑이 있는지 없는지에 따라 소금을 담는 양에는 조금 주의를 기울일 필요가 있습니다. 뚜껑이 있는 단지라면 소금을 너무 가득 채우기보다는 절반에서 3분의 2 정도까지만 담는 것이 좋습니다. 가득 채우면 오히려 기운이 막혀 순환이 어렵고 기압이나 습도에 따라 소금이 눅눅해지거나 뚜껑 안에서 답답한 기운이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뚜껑이 없는 단지라면 소금을 가득 담아도 괜찮습니다. 이 경우에는 외부의 공기와 기운이 자연스럽게 오가며 순환을 돕기 때문에 넉넉하게 담는 것이 공간의 기운을 안정시켜주고 금전 흐름도 원활해지도록 해줍니다. 다만 넘치지 않게 욕심내지 않고 적절히 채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팁 하나, 자신의 상황에 맞게 적용하는 법 알려드릴게요. 혹시 집안에 금전 흐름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때, 예를 들어 장사가 잘 안 되거나 부동산 매매가 잘 안 되거나 급한데 일이 잘 안 풀리는 뭔가 답답한 정체감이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럴 때는 소금 단지의 뚜껑을 열어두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치 집안 환기와 같은 원리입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창문을 열어 탁한 공기를 내보내고 신선한 기운을 들이듯 소금도 기운을 순환시키는 통로가 필요합니다. 뚜껑을 열어두면 정화 에너지가 훨씬 더 잘 퍼져나가고 막힌 기운을 흐르게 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기운이 잘 돌면 흐름도 서서히 살아납니다. 그렇게 되면 눈에 보이지 않지만 공간의 공기가 달라지는 순간을 느낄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소금을 도대체 어디에 두는 게 가장 효과적일까요? 가장 먼저 현관입니다. 현관은 말 그대로 집안으로 기운이 들어오는 첫 관문이자 운의 시작점입니다. 밖에서 들어오는 좋은 기운, 탁한 기운, 모든 운이 가장 먼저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이 공간을 어떻게 정돈하느냐에 따라 집 전체의 흐름이 달라집니다. 현관에 소금을 두면 밖에서 들어오는 탁한 기운을 걸러주는 일종의 정화 필터 역할을 해줍니다. 만약 요즘 운이 막힌 것 같아 답답하거나 일이 잘 안 풀리거나 자꾸 안 좋은 일들이 따라다닌다고 느껴질 때는 현관의 정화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실제로 종이컵 하나에 천일염을 담아 현관에 조용히 놓아두는 것만으로도 기운이 한결 가벼워진 느낌이 들고 서서히 일이 돌아간다는 분들도 정말 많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꼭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소금은 절대 현관 정중앙에 두면 안 됩니다. 기운의 흐름을 막는 효과가 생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관에 소금을 두게 된다면 현관문 구석, 신발장 안쪽 구석, 콘솔 테이블 아래쪽, 이처럼 사람 눈에 띄지 않는 곳에 조용히 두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드러나지 않게, 그러나 기운의 흐름을 받는 자리에 숨겨져서 정화를 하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가장 자주 출입하는 문 기준으로 적용한다는 점입니다. 만약 뒷문이나 베란다 문을 훨씬 더 자주 이용하신다면 그쪽 현관 기준으로 소금을 넣는 것이 좋습니다. 번영과 풍요를 위해서는 주방에 소금을 두는 것도 좋습니다. 주방은 단순히 음식을 만드는 공간을 넘어 생명을 살리는 장소입니다. 음식이 만들어지고 가족의 건강과 행복을 지켜주는 핵심적인 공간이기 때문에 이곳의 기운을 잘 관리하는 것이 전체적인 운과 재물운에도 정말 중요합니다. 주방에는 물과 불이 공존합니다. 이때 물은 생명의 원천, 불은 에너지와 열정을 상징합니다. 이 두 요소가 잘 조화를 이루면 그곳은 번영의 기운을 불러오는 공간이 됩니다. 특히 주방이 깨끗하고 물이 잘 흐를 때 집안의 재물운과 가정의 건강운이 좋아집니다. 하지만 주방에 물이 흐르지 않거나 싱크대에 물이 고이거나 배수구가 막히면 그 기운은 더 이상 순환되지 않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재물운이 막히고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는 빠르게 조치를 취해 주어야 하는데 이때 소금을 적절히 사용하면 기운을 정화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주방에 소금을 넣는 방법은 간단하지만 그 효과는 큽니다. 주방의 찬장이나 서랍 쪽 작은 공간에 소금을 두면 기운을 맑게 정화하고 운의 균형을 맞춰 금전 흐름도 좋아지게 만듭니다. 재물운을 위해 소금을 두면 좋은 장소가 또 있습니다. 바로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재물을 담당하는 공간으로 금전운과 밀접한 연관이 있는 곳입니다. 욕실에서 사용하는 물은 대부분 배설물을 씻어내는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그 물기가 잘 관리되지 않으면 곰팡이와 세균이 쌓입니다. 건강뿐만 아니라 재물운의 부정적인 기운을 가져옵니다. 그래서 풍수에서는 금전 흐름이 막히면 화장실 청소부터 하라는 조언을 자주 듣게 됩니다. 그런데 이곳에 소금을 두는 것은 정화작용을 통해 화장실의 나쁜 기운을 효과적으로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때 소금을 놓을 자리는 화장실 수납함처럼 물과 직접 접촉하지 않는 곳에 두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수납함 안쪽에 소금을 두면 습기와의 접촉을 최소화할 수 있고 소금의 관리도 더 수월해집니다.
이렇게 하면 화장실의 기운을 정화하고 금전운을 원활하게 흐르도록 돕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화장실은 매우 습한 공간이기 때문에 소금이 습기를 흡수해 변질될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소금이 변하지 않았는지 습하지는 않은지 수시로 점검해 주어야 합니다. 소금이 변질되면 오히려 기운을 흐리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다른 곳보다도 자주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창고나 다용도실에 소금을 두는 것은 어떨까요? 이러한 공간은 오랫동안 기운이 정체되는 경향이 있습니다. 특히 먼지나 물건이 쌓여 있으면 자연스럽게 탁한 에너지가 머무르게 됩니다. 소금은 원래 기운을 정화하는 성질이 강하기 때문에 창고나 다용도실처럼 기운이 정체되어 있을 가능성이 큰 공간에 소금을 두면 묵은 기운을 흡수하여 그 기운을 깨끗하게 해주고 새롭게 좋은 운을 불어넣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창고가 남서쪽에 위치한다면 그 효과는 더욱 강해집니다. 남서쪽은 재물과 문서운을 담당하는 방향으로 재물 창고의 위치와도 같습니다. 이 공간에 소금을 두면 재물운과 관련된 기운을 정화하고 금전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줍니다. 이때 급매나 부동산 거래와 관련된 상황에서는 소금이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소금을 통해 창고의 기운을 새롭게 정리하면 집안 전체의 운이 좋아지며 매매가 원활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 소금을 두는 데 있어 중요한 주의점이 있습니다. 소금은 한 공간에는 하나만 두는 것이 원칙입니다. 소금을 너무 많이 두면 기운이 흩어져서 오히려 효과가 떨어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소금은 정화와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하므로 과도하게 사용하면 기운이 분산되고 본래의 정화 효과를 잃게 될 수 있습니다. 과한 것은 없는 것만 못하다는 과유불급을 꼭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소금은 집안에 한 번만 두고 아예 신경을 안 쓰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정기적으로 교체해 주어야 그 정화 에너지와 재물운의 흐름이 지속적으로 살아납니다. 언제 갈아주는 것이 좋을까요? 기본적인 기준은 있습니다. 반년에 한 번 정도 하시거나 또는 설날, 추석, 정월 대보름 같은 큰 명절이나 조상님의 기운이 함께하는 날에 맞춰 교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런 시기는 원래부터 기운이 크게 움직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집안의 기운을 새롭게 정돈하고 바꾸기에 아주 적절한 타이밍입니다. 눈에 보이는 변화 없이도 소금의 상태를 통해 그 타이밍을 판단할 수도 있습니다.
놓아둔 소금을 손으로 살짝 만져보세요. 만약 손에 축축하게 묻어나거나 눅눅한 느낌이 든다면 그것은 소금이 이미 부정적인 기운을 흡수했다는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무조건 교체해 주는 것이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하나. 만약 지금 장사가 안 되거나 집이 안 나가거나 돈이 돌지 않는 답답한 상황이라면 그럴 땐 이렇게 반년에 한 번 정도의 교체만으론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미 집안의 기운 자체가 꽉 막힌 상태이기 때문에 좀 더 자주 소금을 교체해 주는 것이 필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안 좋은 일이 생길 때마다 소금을 새롭게 갈아준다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럴 때는 한 달에 한 번 정도 갈아줘도 집안의 금전 흐름을 정리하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재물운의 리셋 버튼을 누르는 행동과도 비슷합니다. 그리고 요즘 물어보시는 상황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부동산에 급매를 내놨는데 집이 안 나가서 속이 타 들어갈 때, 이런 경우 단순히 소금만 갈아주는 것으로 끝나면 아쉽습니다. 소금 교체와 동시에 청소, 특히 기운이 머무는 곳에 청소를 함께 해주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청소까지는 아니더라도 문지방, 창틀, 벽 모서리 이런 곳은 꼭 닦아주셔야 합니다. 이런 부분은 외부에서 들어오는 기운이 머무르고 또 막히기 쉬운 곳이기 때문에 그곳을 깨끗이 정돈해야 금전운의 흐름도 눈에 띄게 부드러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몰 이후에는 소금의 위치를 옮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일몰 후는 기운이 가라앉는 시간대이기 때문입니다. 이 시간대에 소금을 이동시키면 기운의 흐름이 흐트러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소금의 위치를 이동시킬 때는 오전이나 해가 떠 있는 낮 시간에 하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이렇게 해가 떠 있을 때는 기운이 상승하고 순환되는 에너지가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소금을 옮기는 데 적합합니다. 그리고 소금을 교체한 후에는 소금을 올바르게 처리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먼저 교체한 소금은 절대 식용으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집안에서 사용된 소금은 이미 나쁜 기운을 흡수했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식용으로 쓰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액운이나 부정적인 기운이 많이 담겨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절대로 음식을 만드는데 사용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면 교체한 소금은 어떻게 처리해야 할까요? 가장 좋은 방법은 소금을 버리는 용도로 사용하는 것입니다. 욕실에서 소금을 물과 함께 섞어 바닥을 청소하거나 변기통 안을 청소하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소금과 함께 나쁜 기운도 함께 흘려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금전 흐름이 원활하지 않을 때, 구체적으로는 장사가 잘 되지 않는 상황에서 소금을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요? 먼저 가게 현관 입구 구석에 소금을 하나 두시고 주방이 있다면 주방 찬장에도 하나, 화장실 수납함에도 하나 두십시오. 이렇게 세 곳에 나눠두되 각 공간마다 하나씩만 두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은 소금 상태를 확인하시고 장사가 계속 안 된다면 2주에 한 번씩 새 소금으로 갈아주세요. 동시에 가게 청소도 철저히 하셔야 합니다. 특히 입구, 문지방, 창틀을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집을 팔거나 전세를 주려고 하는데 연락이 없고 발길이 뜸할 때, 이럴 때는 현관, 거실, 주방, 화장실 이렇게 네 곳에 소금을 두시되 역시 한 공간에 하나씩만 두세요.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모든 소금을 새 것으로 교체하고 동시에 집안 청소를 하실 때 특히 문지방, 창틀, 벽 모서리를 정성껏 닦아주시면 좋습니다. 창문도 활짝 열어서 집안 공기를 환기시켜 주세요. 오래된 기운을 내보내고 새로운 기운을 들이는 겁니다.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다고 느껴질 때, 예상치 못한 지출이 자꾸 생기고 저축이 안 될 때, 이럴 때는 화장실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화장실은 물이 빠지는 곳이라 재물도 함께 빠져나갈 수 있거든요. 화장실 수납함에 소금을 두시고 변기 뚜껑은 항상 닫아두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리고 화장실 청소를 다른 곳보다 더 자주, 더 깨끗하게 하셔야 합니다. 배수구도 자주 점검하시고 막힌 곳 없이 물이 잘 빠지도록 해주세요. 요즘 가족들끼리 자꾸 부딪히고 집안 분위기가 무겁다면 이것도 집안 기운이 탁해진 신호입니다. 이럴 때는 거실에 소금을 두세요. 거실은 가족이 모이는 공간이니까 여기 기운이 맑아지면 자연스럽게 가족 화합도 좋아집니다. 그리고 TV나 전자기기 주변을 깨끗하게 정리하시고 창문을 자주 열어 신선한 공기가 들어오게 해주세요. 소금을 갈아줄 때마다 가족의 평안을 마음으로 빌어보세요. 정성의 힘이 생각보다 큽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소금은 도자기나 항아리에 담되 여의치 않으면 종이컵도 괜찮습니다. 둘째, 천일염이 가장 좋지만 구하기 어려우면 핑크솔트도 좋습니다. 셋째, 현관, 주방, 화장실, 거실, 창고 이런 곳에 두되 한 공간에 하나만 두세요. 넷째, 반년에 한 번은 갈아주시되 급하면 한 달에 한 번씩 교체하세요. 다섯째, 교체한 소금은 절대 먹지 마시고 화장실 청소에 쓰거나 버리세요. 여섯째, 소금만으론 부족합니다.
청소를 함께 하셔야 효과가 큽니다. 일곱째, 오전이나 낮에 소금을 다루시고 일몰 이후에는 옮기지 마세요. 여러분, 소금 하나로 인생이 확 바뀐다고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하지만 우리 조상님들이 대대로 전해온 지혜에는 분명 이유가 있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집안 기운을 바꾸고 그 기운이 금전 흐름을 바꾸고 결국 우리 삶을 조금씩 나아지게 만듭니다. 오늘부터라도 한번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1,000원짜리 천일염 하나, 집에 있는 종이컵 하나면 충분히 시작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댓글로 소금을 어떻게 활용하실 계획인지 알려주시면 다른 분들께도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 소금을 두신 후 좋은 변화가 있으시면 꼭 댓글로 나눠주세요. 그 이야기가 다른 분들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소금 한 줌이 기운을 바꿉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집안에 좋은 기운이 가득하길 바랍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큰 복으로 돌아옵니다. 지금까지 복덩이 노후였습니다. 오늘도 복이 들어오는 하루 보내세요.